이것이 나의 선택, 나의 결정입니다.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. 변화를 예측하면 이용해야 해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이대로라면 제게 굴복하실 것입니다.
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안식의 시간입니다. 한순간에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.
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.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죽음이 있는 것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.
이대로 무너질 수 없.
한조
모든 것은 안개신을 위해서.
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비의 힘이 부서지고 깨진 공간과 타들어가는 열매, 스스로 괴로워하며 저항하고 있어요. 구조물이 녹아내린 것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침착하세요. 저 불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. 모험가님, 갑자기 강한 전류가 느껴집니다. 아, 야구 열기 속에서 위험.
내 이름은 포르스. 긴장할 필요 없어. 금방 끝날 테니까.
포르스, 이게 무슨... 자칫하면 한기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
역, 자, 역을 네가 내 방에 뭐 있는지 확인하자.
피격에 유의하세요.
혹시 게임 좋아해? 자, 시작해. 너도 마음에 들 거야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해.
포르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. 성공이에요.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. 좋아요. 저지에 성공하셨군요. 지금이 이 정도로 성장할 야구가 더욱 강력한 번개를 내뿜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곳이군요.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
이제 그만 본 모습을 드러내라. 더러운 괴물 녀석들! 더 이상 희생은 없어. 도대체 언제까지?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묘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
요괴 따위에게 질 수는 어느새 요괴가 이렇게까지.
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
생의 마지막 달빛이군.
다행이에요.
슬프군.
모험가님이 보시기도 전에 불길한 요기를, 사악한 요괴를 내 손으로 지목으로 없애버려주마.
연,
날 이제 그만 속여. 그만 속여. 거짓을 말하지 마.
연, 죽어.
도대체 언제까지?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묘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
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
어느새 여기가 여기까지.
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
시끄럽고 죽어.
불임이 더 괴로워하지 않도록 묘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군요.
제가 대체 무슨 짓을?